형준 오빠는 안 왔어요?
이제부터 절 통해서 연락하시면 됩니다. 공증서입니다. 임신하지 않았다는 병원 진단서를 가져오시면 위자료를 드릴 겁니다.
큰 돈이네요.
향후 이 일에 대해서 절대 함구하겠다고 약속하시고 이를 어길 시에는 법적 책임도 물을 겁니다. 일이 이렇게 된 데에는 당사자의 책임이 제일 큰 거 아시죠?
네. 아이는 지울 테니 걱정 마시고 이 돈은 안 받을래요.
무슨 말입니까?
저도 그 사람한테 위자료 줄게 있거든요. 퉁치죠?
나한테 위자료를 준다고요?
네. 할 말 있으면 학교로 찾아오라고 했습니다.
너 집에 안 가?
약속 있어, 여기서.
누구? 그 엉터리 조수? 다가 여기 예약 손님들만 들어오는 방이야.
예약할게.
아, 왜 여기서 약속을 잡어? 나는 너만 오면 명이 짧아지는 것 같아, 진짜.
그러니까 집에 에어컨 좀 놓자니까. 엄마, 가은 언니 전화번호 알지? 좀 줘봐.
언제부터 걔랑 언니 동생 먹었는데?
나 그 언니 존경하기로 했어.
존경을. 그래, 너 그 언니한테 좀 배우고 살아라. 얼마나 효녀인지 알아?
안녕하십니까?
일찍 왔네요. 여기 앉으세요.
아우, 냄새. 삼겹살 구웠어요, 대낮부터.
아, 나도 이 집 매상 좀 올려주고 싶은데 강기찬이 이 집은 딱 싫다네요.
아우, 아우.
기찬 오빠는 어쩌고 있어요?
<laughs> 내가 지금 걔 일자리 하나 구해주고는 중이에요.
뭔데?
그냥 모델계의 막노동이라고나 할까? 옷 수백 벌을 헐레벌떡 밤새 입고 벗고 포즈 취하는 건데
어머, 밤새 수백 벌을 갈아입어요?
하룻밤에 살이 쫙쫙 빠진다니까?
살 빠져요? 그럼 나도 할래요.
아이 참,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.
KBS.